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오늘 아침도 태양은 밝은 빛을 세상에다 아래로 내려 쪼이고 있습니다. 너무 밝지요? 빛나고 밝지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산 정상을 올라가는 과정에서 지금 아주 너무 햇살이 맑고 깨끗해서 지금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오늘도 행복을 자기가 만드세요. 행복은 먼 데가 있지 않습니다. 자기 손 안에 있어요. 행복. 아시겠죠? 행복의 손을 펴시면은 행복이 거기 보이고, 행복의 손을 오므리시면은 여러분은 여러분의 행복을 손 안에 잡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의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태산의 즐거운 시간입니다. 산에서 주님을 만나는 성스러운 시간으로 항상 태산은 이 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르코 복음을 6장 17절에서 29절까지 읽고 묵상해 보겠습니다. 그때 헤로데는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붙잡아 감옥에 묶어둔 일이 있었다. 그 동생 필리포스 아내 헤로디아 때문이었는데 헤로데가 이 여자와 혼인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요한은 헤로데에게 동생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을 옳지 않습니다 하고 여러 차례 말하였다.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려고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헤로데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을 들을 때에 몹시 당황해 하면서도 기꺼이 듣곤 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좋은 기회가 왔다. 헤로데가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무관들과 갈릴레아의 유지들을 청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그 자리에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가 춤을 추어 헤로데와 그 손님들을 즐겁게 했다. 그래서 임금은 그 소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나에게 청하여라. 너에게 주겠다 하고 말할 뿐만 아니라 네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 하고 굳게 맹세까지 하였다. 소녀가 나가서 자기 어머니에게 무엇을 청할까요 하자 그 여자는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여라 하고 일렀다. 소녀는 곧 서둘러 임금에게 가서 당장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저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청하였다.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 청을 물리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임금은 곧 경비병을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다. 경비병이 물러가 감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머리를 쟁반에 담아다가 소녀에게 주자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주었다. 그 뒤에 요한의 제자들이 소문을 듣고 가서 그의 죽음을 거두어 무덤에 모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악인의 불행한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헤로데는 요한, 주님의 사자 요한을 목을 쳐서 쟁반에 담아 그 동생 여자를 취해서 그 여자가 낳은 딸 앞에 맹세한 대로 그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우리는 이런 악행보다도 더한 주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주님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일은 없는지 오늘 또 한번 살펴보는 좋은 시간이 되기를 내 자신에게 물어봅니다. 앞에 보이는 것들이 전부 옥트리, 한국말로 참나무입니다. 참나무가 빽빽이 들어선 이 등산로입니다. 사방 천지가 전부 옥트리로 아주 가득하네요. 예, 사방 천지가 옥트리입니다. 이렇게 옥트리로 지금 쭉 등산로를 지금 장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 옥트리 밑에를 지금 지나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아름다움을 담고 있습니다. 혼자 보기에는 너무 아까운네요. <laughs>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거. 예, 여러분, 미국에는 옥트리가 국가의 나무로 지정된 그런 옥트리입니다. 그래서 모두 옥트리가 전국적으로 방방곡곡에 아주 빽빽이 들어서 있습니다. 뭐 공원에 가도 옥트리고, 뭐 산에 가도 옥트리고, 어디든지 가서 유원지 어디든지 옥트리로 산을 덮고 있죠. 이 옥트리에서 나오는 250가지가 넘는 좋은 음이온 원소들이 사람을 건강하게 만들고 있으니 미국 사람들이 보기에 그렇게 뚱뚱하고 이렇게 건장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자연이 주는 그런 환경에서 사람의 모습들이라고 그러죠. 자연이 메마른 곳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도 왜소합니다. 그러나 자연이 이렇게 크고 웅장하고 뭐 정말 그냥 담대하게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건강하고 씩씩하고 담대하고 용맹하게 보이는 거예요. 미국 사람 보면은요, 이 동양 사람, 나도 한국 사람 꽤 키도 크다 하지만은 이 사람들한테 비하니까 마치 뭐 어린애 같아요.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이 사람들이 태어나 가지고 성장하고 삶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뭐 웅장하고 그렇게 아주 아름답고 훌륭하게 보이죠. 미국 사람들을 보면은 오리지널 미국 사람들은요, 정말 욕심나게 생겼어요. 남녀 간에요. 남녀 간에요. 욕심납니다. 저는 미국 사람을 그냥 바라보는 것만으로 해도 제가 그냥 얻는 것이 많은 것으로 아주 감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아주 키 크고 장대하고 뭐 건장하고 하니까 그냥 보는 것이 그냥 만족하고 풍부해요. 이것이 미국이에요. 미국. 미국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미국에 와가지고 저 다운타운 같은 데나 가면은 뒷골목에 그 홈리스들이나 보면서 아이고 미국 더럽더라, <laughs> 뭐 아이고 사람 살 때 못 되더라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제가 보았는데요. 그건 미국 잘못 보신 거예요. 미국은 큰 나라고 너무 많은 자원이 땅속에 들어 있습니다. 예, 땅속에 아주 아주 큰 나라예요. 미국 함부로 보면 안 됩니다. 대동아 전쟁 일으키는 일본이 예, 진주만 폭격할 때 미국을 그 진주만 조그만 하와이에 있는 조그만 그 항구로 착각했죠. 미국 전부를 몰랐죠. 미국이 더 벌떡 일어나니까 어쩌습니까? 얼마 가지 못해가지고 그 사람들 백기 들었잖아요. 그렇게 미국이 큰 나라입니다. 여러분, 미국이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그런 이유가 다 이 큰 나라, 강국, 강대국, 이 강대국이기 때문에 또 국민성도 아주 강인하고 웅장하기 때문에 세계를 지배하고 세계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에 감사하면서 우리 살아야 돼요. 그렇죠? 어떠세요? 좋으셨어요? 그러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좋지 않았으면 안 좋다고 나무라 해 주십시오. 태산은 날마다 공부하면서 날마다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태산이 진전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유튜브도 이제 점점 좀 익숙해져 갈 것입니다. 지금은 아주 서툴지요. 보기에 어리석고 아주 정말로 좀 왜소하겠지만은 앞으로 점점 좋은 환경도 만들고 좋은 말씀 전해드리는 그런 태산으로 날마다 날마다 무릇무릇 커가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도 한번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오늘도 태산은 평화를 빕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또 씩씩한 모습으로 건강하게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